당신의 오 년 후 미래를 그려보세요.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에서는 삼, 사 학년들에게 기말고사를 대신해 이런 질문을 던지고 과제를 내줍니다. 왜 하필이면 일 년도 삼 년도 아닌 오 년일까요? 미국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성공한 기업 십 퍼센트와 실패한 기업 구십 퍼센트를 가르는 기간이 오 년이며 그 오 년을 얼마나 전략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 기업의 방향성이 완전히 바뀐다고 합니다. 대다수의 공공기관이나 기업에서도 장기 프로젝트 기간을 오 년으로 잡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정기적으로 삶의 목표를 작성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성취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책들이 목표나 꿈을 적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의 목표조차 없습니다. 일부는 대략적인 목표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글로 써본 적은 없죠. 매우 적은 사람들만이 목표를 작성하며 꾸준히 그 목표를 점검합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 목표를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을 위해 책 파이브와 함께 여러분의 오 년으로 인생 전부를 바꾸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파이브는 여러 가지 챕터를 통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던집니다. 독자들은 책을 직접 읽고 쓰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호한 미래와 가치, 잠재력 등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행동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삼 년 전에 출간된 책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온 오프라인 상에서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가며 독자들에게 스테디셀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자 댄 자드라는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이 단 한순간, 단 하나의 행동이면 족하다고 말합니다. 이 방향은 시간과 함께 가속도를 붙여 오 년 후에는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이라는 날에 점을 찍고 어떤 것이든 바꿀 수 있는 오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보통은 삶의 목표를 생각해 보라고 하면 한두 가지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우리 삶은 수레바퀴와 같아서 돈, 명예, 건강, 가족, 사랑 등 여러 가지 목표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목표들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한두 가지의 목표에 너무 몰두하면 삶의 균형을 깨져버리고 말죠. 그래서 파이브에서는 독자들에게 여섯 조각으로 나누어진 라이프 파이를 그려보라고 제안합니다. 각 조각에 이름을 붙여보고 그 일들을 얼마나 잘 수행했는지를 생각해보라고요. 저는 이런 라이프 파이를 그려보았는데요. 일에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서 건강이나 여행에는 거의 신경 쓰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파이는 어떻게 그려졌나요?
그 균형은 잘 맞았나요? 삶의 파일을 작성하고 목표를 생각하니 벌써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어차피 불가능한 거 아니야? 라는 의구심도 들었는데요. 여기에서 책은 거창하게 보이는 목표일수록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라고 말합니다. 음식점에 들어가서 먹을 것 좀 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이 먹고 싶은 것을 골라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주문하죠. 여러분의 삶에도 같은 방식으로 주문해야 합니다. 건강한 몸 가지기를 구체화하면 사람에 따라서 마라톤 대회 완주하기가 될 수도 있고 체중 십 킬로그램 감량이나 호신술 배우기 등 다양한 방식으로 변합니다. 책에는 이 밖에도 자신만의 사명선언서 작성하기, 고마운 사람들 나열해보기, 자신의 가치와 그 이유 생각해보기 등 일련의 질문들을 통해 어렴풋이 생각만 하고 있던 것들을 구체적으로 책에 기록하게 도와줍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솔직히 채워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 년 후의 미래라는 큰 그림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파이브는 말합니다. 태도는 하나의 선택이다. 앞으로 오 년 동안 당신은 두려움, 걱정, 문제거리에 초점을 맞출 수도, 반대로 자신감, 기회, 해결책, 성공에 중점을 둘 수도 있다. 삶은 당신이 내리는 선택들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현명하게 선택하라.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